백곰 제리자견 둘째 암컷 넬라가 발정 온지 23일째입니다. 지금 합사합니다. 그리고 금자랑 저기 꽃갈 속에 있는 곰돌이랑 산책 가다가 싸운 게 정확히 오늘이 27일째. 27일 동안 금자하고 곰돌이하고 격리돼 있었는데 지금 합사해 볼게요. 지금 이 두 마리가 거진 한 달 동안 마당에서 살았습니다. 비 맞으면서. 입마개를 두 개를 구매하였습니다. 앞전에 곰돌이 산책할 때 댓글에 입마개가 너무 작다고 지적 댓글이 있어서 한 단계 큰 걸로 입마개를 두 개를 구매하였습니다. 하나는 금자를 하고 하나는 곰돌이를 할게요. 입마개가 약간 크네요. 약간 커, 곰돌이한테. 금자 있습니다. 풀라 그러죠. 금자 나왔고 넬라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넬라 나옵니다. 넬라. 아, 곰돌이가 벗겼습니다. 곰돌이가 입마개 벗겼네요. 이게 크잖아요. 봐보세요. 입마개를 한 단계 1호 사면 안 된다니까. 이거 봐보세요. 바로 벗겨버리잖아. 그러니까 작은 거 하는 게 맞는 거야. 바로 한 치수 큰 거 샀는데 입마개를 벗겼습니다. 한 치수 큰 거를. 그러면 금자를 벗겨줄게요. 금자. 곰돌이가 공격하면 얘가 일방적으로 당하기 때문에. 아, 울프 왔네요. 울프. 아, 냄새를 맡더니 약간 오버히트를 하네요. 보자, 울프. 아, 수컷들이 냄새 맡네요. 아, 금자탱자. 한 달 만에 보는 겁니다, 지금.
금자가 좀 탱자를 따라다니면서 등허리 털이 좀 곤두섰습니다. 아, 기합 잡네. 들어오자마자. 아, 순이가 으르렁거리네. 순이가 으르렁거려. 아, mounting 하려는 동작을 하네, 울프가. 아, 발정이 완전 다 안 끝났나 보네. Mounting을 하려는 동작을 해. 지금 넬라가 탱자보다도 더 큽니다. 부피가. 흑표보다 작고 곰돌이만 하네요. 아, 입질 들어갔습니다, 울프한테. 아, 제리한테 복종하네. 제리한테. 제리가 딱 다가가니까 지 엄마한테 복종하네.
지 엄마한테 복종을 해. 제리한테. 뒤집어지죠. 다른 개들한테 으르렁거렸는데, 아, 제리가 방어를 해주네. 오, 깜짝이야. 제리하고 순이가 방어를 해줘. 제리하고 순이가 수컷들한테 지금 으르렁거리면서 넬라한테 못 오게. 저 봐보세요, 순이. 와, 순이 합사하자마자 바로 공격하겠네. 울프 같은 애들. 지금 제리가 울프한테 입질을 살짝 했고, 곰돌이 으르렁거리네. 야, 곰돌이 너 가만있어. 금자한테 가서 냄새를 맡았는데 금자가 참아주고. 아, 모견 제리한테만 복종을 하는 넬라 핥아주죠. 제리한테 복종을 하네. 울프는 지금 mounting 하려고 mounting을 못하게 제리가 방어합니다. 가만있어. 수컷이 mounting을 못하게 제리가 따라다니면서 지금 이빨 까고 있습니다. 제리. 이거 봐보세요. 이빨 까죠, 제리. 흑표 울프 곰돌이한테 이빨을 까는데 모견 제리한테 복종을 하네. 야, 곰돌이 가만히 있어. 아, 곰돌이가 지금 금자를 좀 따라다닙니다. 금자를 좀 따라다녀요. 야, 넬라 안되겠다. 너 들어가라. 격리할게요. 금자하고 넬라하고 다시 분리했습니다. 넬라의 발정이 완전히 안 끝난 것 같습니다. 울프가 mounting을 하라고 이렇게 모션을 취하는 거 보니까 발정이 안 끝났습니다. 23일 됐는데 일주일만 더 격리할게요.
이쪽 카텐은 이제 열어놓을게요. 일단 곰돌이가 금자를 조금 따라다니면서 도발하는 게 있었는데 금자가 참았고, 수컷들이 들이대니까 넬라가 으르렁거리고 이빨을 까는데 모견 제리한테 복종을 하고, 모견 제리하고 조모 순이가 수컷들을 바라보면서 으르렁거리면서 좀 물어뜯으려고 그런 모습을 보였다. 그러니까 암컷 넬라한테 교미를 못하게 그런 행동을 막아주는 개가 모견 제리하고 조모 순이었다. 이렇게 정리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